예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예, 오늘은 2019년 8월 5일 월요일, 지금은 오후 4시 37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있는 이곳은 불곡산, 예, 335m 불곡산, 예, 가는 길입니다. 이쪽으로 오시는 길은 그 오리역 7번 출구에서 그 19번 버스를 타고 구미동 행정복지센터 회관? 예, 거기에 내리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 약간 후방으로, 예, 한 10걸음만 가면, 예, 큰, 이쪽 빌라촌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. 예, 글로 오시면 나오는, 예, 그 불곡산 가는 입구인데, 보시면 알겠지만 아무런 이정표나 그런 거 없고 그냥, 예, 여기 조그만 그냥 소로길이 있습니다. 조그만 소로길. 예. 이걸 보면 뭘 할 수 있겠어요. 예, 이쪽 여기가 무슨 동인지 모르겠는, 무슨 시인지 모르겠는데, 예, 이쪽에서 공무원들이 관리를 안 한다고 볼 수가 있죠. 예. 아무튼, 여긴 조용하네요. 지금 날씨 한 500m, 300m 걸어왔나? 엄청 더워요. 주식도 폭락하고 날씨도 덥고, 예, 그런 스트레스를 피해서, 예, 산으로 왔습니다. 확실히 덥고 힘드니까, 예, 그냥 아무 생각 안 나네요. 그냥. 예, 그냥 빨리 모기 피해서, 산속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. 지금 사람 많이 안 다니는 길은, 예, 모기가 많아가지고 약간 걱정되는데, 한번 오늘은 그냥 어제 이제 많이 한 7시간 걸어가지고 오늘은 그냥, 예, 짧게, 짧게 한 3시간 정도 걷지 않을까요? 3시간이나 2시간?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, 예, 왔습니다. 날씨가 더우니까, 예, 오늘도 천천히 걷겠습니다. 예, 그냥 아까 그 길로 그냥 바로 올라와서 조금 한 2분만 걸어오면 바로 이렇게 정돈되지 않은 큰 길이 나오네요. 예, 길 찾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
그냥 산은 오면 딴 생각이 별로 안 나 좋네요. 지금 뭐 주식 지하철 타고 오다가 와이파이로 본 거 잠깐 봤는데 뭐 한 5%. 코스닥은 무너졌고요. 바이오주, 그동안 오른 바이오주가 너무 올랐죠. 결국에 바이오주가 폭락을 이끌 수밖에 없는 거죠. 종합주가지수는 뭐 양호합니다. 뭐 2% 정도는. 뭐야, 야, 불곡산 정상까지 3km가 남았네. 생각외로 기네요. 그냥 짧게 봤는데. 뭐 길만 좋으면 뭐. 모기가 좀 많네요. 길은 잘 닦여져 있습니다. 산속이라 땀은 많이 흐르는데 덥진 않네요, 그렇게. 그늘이 좀 많으니까 덥진 않습니다. 아직까지 뭐 그렇게 길이 험하진 않습니다.
대지산 600m 지점에서 불곡산하고 대지산하고 갈라지네요. 그래서 지금 불곡산 쪽으로 방향을 바꿨고요. 약 1.8km 정도 남았습니다. 불곡산 정상까지요. 불곡산 정상까지 이쪽 길은 성남 누비길 4구간이더라고요. 표지판 보니까. 뭐 둘레길 일종인 것 같습니다. 크게 약간 오르락내리락한 재미가 있네요. 마냥 평범하지는 않네요. 약간의 거리를 두고 쉴 곳은 많이 있네요. 모기도 많고 물 먹을 곳은 없습니다. 여기 기운이 없죠? 불곡산 정상까지 350m 남은 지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오는 동안 보면 둘레길에 충실한 길 같습니다. 예. 예, 불곡산 가는 길은 둘레길, 걷기 편한 길입니다. 예, 전체적으로 약간의 뭐 굴곡이 있긴 하지만, 그 정도는 뭐, 쉴 곳도 많고, 단지 이제 오늘 바람이 없고, 물이 없어요. 거기에 단점이네요. 5시 22분쯤에 불곡산 정상 찍었고요. 그냥 바로 내려왔습니다. 아우, 오늘 왜 이렇게 지치지? 예, 정자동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냥 뭐 산이 다 끝나면 그냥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. 이상하게 많이 피곤하고 지치네요, 오늘. 커피를 3개나 먹었는데, 캔커피를. 많이 지치네요, 오늘. 사실 등산도 그냥 피곤하면 좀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 무리해서 오니까, 힘드네요, 더. 작은 산인데도. 예, 갈림길에서 정자동 쪽으로 1km 조금 넘게 있는 걸 보고 빠졌는데요. 이쪽은 뭐 길이 다듬어지지 않았습니다. 예, 딱 보기에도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.
날씨가 더워서 그런가요? 피곤이 겹쳐서 그런가요? 오늘 좀 많이 힘드네요. 지금 모기에 물기 싫어가지고 쉬지도 않고 계속 내려오고 있네요. 오다가 약수터 하나가 있었는데 역시나 먹을 수 없는 그냥 간단하게 씻을 수만 있는 곳이었습니다. 아무튼 산에 올 때는 물은 대부분 물이 없더라고, 약수가 없더라고 요즘은. 물은 준비해 오시는 게 나을 겁니다. 수내동 가는 길입니다. 옆에 주택가가 보이네요. 벌써.
예, 지금 시간은 6시 4분 정도 됐습니다. 예, 뒤에 보시면 주택가가 나옵니다. 예, 산은 여기서 끝난 것 같고요. 예, 오늘 불곡산 335m, 예, 아우, 2시간 반 정도 걸었는데요. 모기가 좀 너무 많고요. 물 먹을 데도 없고, 대신 쉴 곳은 많이 있습니다. 예, 뭐, 그 둘레길 같은 그런, 예, 느낌적인 느낌? 예. 예, 둘레길 같습니다. 예, 둘레길에 연결된 것 같고요. 예. 뭐, 지금도 모기가 계속, 공격을 해가지고, 예, 오늘도, 예, 오늘 뭐 주식이 좀 많이 떨어졌지만, 뭐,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, 긍정적으로, 뭐, 존버하면 다시 온다. 예, 그 가격을 뛰어넘는다. 산 가격을 뛰어넘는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, 예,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